쓰기 제1부분 是자문 有자문 시작하겠습니다. 유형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是가 문장에서 술어 역할하는 是자문은요, 중국어의 기본 문형 중 하나입니다. 판단을 나타내거나 사물을 설명하거나 소속 등을 나타내주는 다양한 용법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판단 용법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동사 有가 문장에서 술어 역할한 有자문은요, 존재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뒤에 오는 목적어에 따라서 어떤 소유, 설명, 평가 등 다양한 의미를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의미 파악이 보다 중요하고요. 특히 존재나 소유 관련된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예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시어를 먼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老板, 老板은 사장이 되는 거고, 이어서 服装店, 服装이라는 건 의류, 복장이 되는 거고요. 店이 붙었으니까 가게가 되는 거죠. 옷가게가 되겠고요. 的가 나왔습니다. 的는 명사랑 같이 결합을 할 수 있다더라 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 那家, 家는요, 어떤 가게나 상점 등을 셀 수 있는 양사인 거죠. 양사기 때문에 역시 명사랑 같이 결합할 수 있다더라. 이어서 是位设计师, 是는 이다라는 동사가 되는 거고요. 位는요, 지금 사람을 세는 양사죠. 设计师, 设计라는 건 설계하다, 디자인하다, 师가 붙어서 디자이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에서 술어 역할할 수 있는 아이를 먼저 보니까 是이다라는 동사가 지금 문장에서 술어 역할을 하고 있죠. 是가 문장에서 술어 역할을 할 때는 주어는 목적어입니다라는 구조가 되는 것이고, 지금 이미 设计师 디자이너라는 목적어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주어 자리를 잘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니까 那家, 家는 가게나 상점 등을 셀 수가 있죠. 그래서 那家服装店이 연결이 될 것이고, 구조에서 的를 붙여줌으로써 바로 老板 사장을 꾸며주는 관형어순을 잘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정답 띄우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那家服装店的老板是位设计师. 그 옷가게의 사장님은요, 디자이너입니다가 되는 거죠. 자, 구조를 한번 보면 老板 사장은 주어가 되는 것이고요. 是입니다 동사 V, 设计师 디자이너입니다. 목적어. 那家服装店的는 주어를 꾸며주는 관여가 되는 것이고요. 位는요, 지금 设计师 디자이너를 꾸며주는 역시 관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보면 지금 是이다라는 동사가 문장에서 지금 술어 역할하는 是술어문 구조를 취하고 있는 거죠. 전체 문장 다시 보면 那家服装店的 그 옷가게의 老板 사장은요, 是位设计师 한 명의 디자이너입니다가 되겠네요. 자, 우리 관련 예제 문제 함께 풀어봤습니다.
쓰기 제1부분 是자문, 有자문 관련 내용 함께 공부해봤습니다.